아모레퍼시픽 주주분들 11월 1일자 오늘 캔들 정말 어려웠지만 제가 오늘 시초가 갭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아모레퍼시픽 이거 오늘 종가로 많이 밀릴 텐데 홀딩하자 그랬어요. 오늘 시초가부터 주가가 밀릴 때 안 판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제 금방 주가가 올라갑니다. 아모레퍼시픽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그냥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냥 얘기하면 사기꾼이죠. 그쵸? 아모레퍼시픽 세력의 운전법을 알고 있다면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해답을 드릴 수 있겠죠. 아모레퍼시픽 세력이 남으면은 주가가 올라가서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거나 화살표 지표까지 주가가 올라가서 1차, 2차 매도로 활용하기 좋고, 이렇게 매수를 통해서 매도하면은 주가가 떨어지죠. 이번에도 여기까지 올리고 이 라인에서 저항을 받아서 떨어졌는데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저점이 같고 고점이 같은 라인을 만드는 거를 박스권이라고 해요. 이 박스권을 한번 만들어야 돼서 일단은 15만원대까지 쉽게 올라갈 겁니다. 오늘 캔들은 손바뀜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참에 거래량을 통해서 많은 단타들을 털어냈으니 이 물량을 가지고 15만원까지 올리고 나서 조정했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바닥을 만들면서 내년에는 39만원까지 올라갑니다. 감히 말씀드려요. 그래서 단기 목표 주가 올라가고 찍고 떨어지는 이 가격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한번 팔고 다시 사면 되거든요. 그런 것들 안내를 해드릴 거고, 아모레퍼시픽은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매집을 하고 있는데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아모레퍼시픽이 크게 앞으로 올라갈 거라서 같이 매매하고 있고요. 훗날에 30만원대에서 우리가 매도 목표 설정을 해놨는데 왜 그런지 다 설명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아모레퍼시픽을 이 가격까지 들고 가서 훗날에 이런 자리를 만들 때 매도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모레퍼시픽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자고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드려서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매수와 매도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매하시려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들 공유받아 가세요. 구독자분들과 아모레퍼시픽을 같이 매매하고 있고요. 아모레퍼시픽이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근거를 드려야겠죠. 오늘 거래량을 통해서 손바뀜이 있었던 거는 앞으로 매출과 이익이 커질 거예요. 영업이익 잘 보세요. 확 커지죠. 영업이익이 커질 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걸 예상하는 거예요. 영업이익이 떨어지기만 하다가 반등하는 라인을 잡았는데 반등의 기회는요, 이번에 나왔던, 어제 나왔던 실적 덕분입니다. 그 실적을 통해서 아모레퍼시픽이 중국은 실적이 지켜지기만 해주면은 된다라는 걸 보여줬고, 미국 시장을 개척하면은 주가가 올라갈 거라는 모멘텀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24년도부터 미국을 본격 진출하고 유의미한 진출이 성공되는 게 25년 매출과 이익이 커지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매출과 이익이 떨어지는 거를 V자 반등한 시점을 따라서 주가가 예전의 고점만큼 회복이 되진 않더라도 이런 주가를 찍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치 투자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모레퍼시픽 중간에 차트를 어떻게 만든다 그랬어요? 주가가 일정한 가격을 찍고 떨어질 거라 팔고 다시 사서 주식수를 10%라도 늘려가지고 비싸게 가져가는 게 중요해서 떨어지기 전에 이런 타점에서 제가 떨어진다고 알려드릴 건데 저 따라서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는 거죠. 타점은 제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챙겨드리는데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 이 세력의 목표선 저항선 라인대가 15만원대 있었는데 최근에 좀 떨어졌단 말이에요. 앞으로 이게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오늘 매집량이 많아서 평균 단가에 맞춰가지고 올라갈 거고, 우리 고점을 높이면은 베스트거든요. 전고점을 이기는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15만원을 넘을 거기 때문에 12만원대에 매도하면 바보죠. 그래서 오늘 홀딩하자 그랬습니다. 정말 주가가 올라가는지 체크해보고 이 가격을 찍었을 때 화살표 지표나 이런 파란색 선을 건들면은 제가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때 제가 비중을 적어드릴 건데, 비중은 확실히 떨어지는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지표입니다. 100% 팔자 할 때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단기적으로 15만원을 기대하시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디테일하게 호가별로 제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거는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 보내셔서 이번에 올라가면 수익 같이 내보자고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